자, 시청자 소야님과 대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자, 바로 가보죠. 나도 양심이라는 게 있다. 입치트 안 낸다. 입치트 안 내도 이길 수 있다는 내 자신감 보여드리겠습니다. 안진마 간다. 바다형, 플스포 프로 사기로 한 돈으로 니세트로 사자. 니세트로 지금 알아보고 있어. 안 그래도 좀 알아보고 있습니다. 어, 아이스크 나왔다고? 좋아. 아이스크 버티기! 이런 매틴. 버티기 약점보험이란 소리겠죠? 자, 역시나 약점보험. 그리고 가속. 이러면 바톤 터치를 아주 손쉽게 할 수가 있겠네요. 근데 저걸 누구에게 넘겨주느냐인데, 자, 상대 엔트리가 메가니온 사랑동이가 있는데 설마 얘들한테 <laughs> 넘기진 않을 거고. 뭐가 있을까? 아예 백 퍼센트 바톤이지. 어, 다 백 퍼센트야, 백 퍼센트. 자, 바톤 터치 누구에게 넘기나요? 설마 사랑동이? 에이, 사랑동이 너무 같다. 스라크에게 넘겼습니다. 스라크가 그렇다면 기띠란 소리겠죠? <laughs> 이거 실화야? 제비 반환. 야, 잠시만요. 자, 뭐 괜찮습니다. 어, 스라크에게 지금 뭐 스라크가 뭐 지금 굉장히 매서워졌죠? 근데 상관없습니다. 전광석화. 원래 이런 류의 샘플이 성, 그 성공기한테 좀 약하긴 해. 자, 그리고 아이스크는 지금 개피죠? 아이스크도 체력 일 남은 상태고. 가죽이? 자, 여기서 가죽이가 나왔습니다. 가죽이라.
What? 아, 정전기 실화야? 아니, 피뢰침이 아니잖아. 파도타기 이런 미친. 파도타기 피카츄 뭐야? 정전기에서 난 느꼈다. 파도타기가 올 것이라고. 이런 미친. 야, 상대 다 이겼는데 <laughs> 내 그 다음 카드가 마이농 실화냐? 일단 피가주기. 어이, 피가주기. 오케이, 바꿔치기. 자, 화염구슬 잘 받아가고. 아, 전기구슬 뭐야? 자, 상대의 전기구슬 사라졌습니다. 네, 이 녀석! 갓도타기. 화염구슬 왜 주냐고? 화상 입히려고. 그리고 상대의 위력 굉장히 약해졌죠? 그리고 빛의 장막. 야, 진짜 역시 역시 싸움은 조밥 싸움이 제일 재밌어. 조밥. 제 밥도 조밥을 좋아합니다. 이걸로 가자. 파도 타기 들어와. <laughs> 질 수가 없어요. 거기다가 상대 아까 정전기라는 거 알았죠? 십만 볼트로 마무리. 메모리. 아이스크 들어와. 너 공격기 없잖아. 제발 없다고 해줘. 아니 아니 너 공격기 없잖아 아이스크. 버티기, 바톤 터치. 어? 공격기 없는 거 알고 있어. 응? 끼우. 뭐지? 설마 공격기 있다고? 에이 설마. 아, 바톤 터치. <laughs> 개꿀. <laughs> 야, 이씨, 파도타기 피카츄한테 질 뻔했다. 야, 이걸 플러, <laughs> 이걸 플러시가? 아, 요판 재밌었다.